다음 중 전차륜 정렬, wheel alignment에서 조정이 불가능한 것은 돼 있는 답은 3번이거든요. 예, kingpin 경사각 불량하다. 독립현가 조향장치, 독립현가 이런 것에서 kingpin 경사각은 불량합니다. 근데 이제 camber랑 toe는 사실 좀 익숙하거든요. Toe는 다들 아시다시피 tie rod의 길이를 변화시켜 주는 건데 tie rod만 이제 한 13mm 스패너 가지고 회전시켜 주면 되는 거고, camber는 <clears throat> camber의 변환도 이제 가능합니다. D차축 같은 경우에는 유격이 있어가지고 볼트를 좀 풀었다가 dead driver로 좀 밀고 조금 되는 거고, 근데 이제 caster 같은 경우에는 좀 적어두시면 되겠습니다. Caster는 우리 shim, 샤프 shim 할 때 shim으로 조정 가능하다. 네. Shim이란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와샤랑 비슷한 거거든요. 대신에 이제 caster를 독립현가 방식에서 shim을 넣으려면 프레임이랑 위 control arm 있지 않습니까? 네, 프레임이랑 위 control arm 사이에다가 이제 그 shim을 집어넣으면 되는 건데, 또 적어 놓으실게요. Shim 한 장당 0.5도, shim 한 장당 0.5도 변화가 있다. <clears throat> 네, 이번에 종감속 기어 장치에서 구동 피니언의 수가 이거 답이 안 나오더죠. 예, 아마 구동 피니언의 이수를 6으로 하시면 아마 쉽게 나올 겁니다. 네. 6, 그 다음에 링기어 이수가 30이니까 이수비가 5대1이죠. 그 다음에 추진축 회전수가 1000rpm이니까 바퀴 회전수가 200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바퀴가 양쪽이니까 곱하기 2를 해주면 총 400rpm이 나오는데, 또 왼쪽 바퀴를 주면서 오른쪽 바퀴를 구하라 했으니까 400rpm 빼기 250rpm 하면은 네, 바로 1번 150rpm이 나오겠습니다. 그쵸? 이게 아마 복원 문제라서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계산이 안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3번은 다음은 전기에 응용 사용되는 법칙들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답은 3번입니다.
같다죠. 이제 1번과 2번과 4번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답만 맞추시는 게 아니라. 4번은 EGR유니까 이제 EGR 가스가 얼만큼 들어오는지를 보는 거지 않습니까? 대신에 이제 자동차 주행 중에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흡입 공기량도 있을 것이고 EGR 가스 유량도 있을 건데 그 중에서 EGR 가스 유량이 얼만큼 되는 거니까 이제 전체 중에서 작은 거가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1번 흡입 공기량 플러스 EGR 가스 유량 분의 EGR 가스 유량 곱하기 100입니다. EGR 유량이니까 곱하기 100까지 해주시고 4번 1번입니다. 네, 5번.